파산을 하기 위해 고의로 직장을 다니지 않는 등 잘못된 지식으로 인해 스스로 불편함을 겪으면서 살아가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만을 생각하는 여러분 바라기 펙트로우TV 회생의 봉 봉변입니다. 파산 신청을 하면 꼭 소득이 있어야 하나요? 저는 직장을 다니는데 혹시 파산이 가능하나요? 이 질문처럼 소득이 있는데 파산이 가능한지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직장에 다녀도 파산 면책이 가능할까? 이 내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산은 소득이 없어야만 신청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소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짓으로 소득이 없다고 하거나 또는 파산을 하기 위해 고의로 직장을 다니지 않는 등 잘못된 지식으로 인해 스스로 불편함을 겪으면서 살아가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실수로 인해 폐업을 하기도 하고, 본인이 잘했어도 경제 위기 등 각종 사건 때문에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폐업하기도 합니다. 그런 사유로 인해 파산 신청하는 것이 잘못된 행동일까요? 그래서 파산을 신청하시는 분은 인간이 기본적으로 누려야 할 기본 생계조차도 누리면 안 되는 것일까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 영상에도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요. 파산은 소득이 있더라도 자신에 맞는 생계비 이하의 소득이 있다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2021년 기준 1인 생계비 109만원 정도이고 2인 생계비는 185만원이며 3인 생계비는 239만원입니다. 만원 단위까지만 말한 금액입니다. 이 금액은 최소한 이 정도 있어야 힘겹게나마 한 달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이 기준을 국가에서 정한 것이죠. 예를 들어 신청인과 자녀 2명 그리고 아내를 포함해 총 4인이 있는 가족을 기준으로 할 경우 신청인 소득이 230만원이라면 파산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3인 생계 소득 기준이 239만원이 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이죠. 왜 239만원이죠? 가족이 4인인데 왜 3인으로 계산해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배우자는 부양가족으로 인정되지 않는다고 말했던 거 기억하시죠? 배우자가 근로능력을 상실했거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부양가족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요. 신청인과 자녀 2명, 총 3명, 3인만이 생계로 인정 가능하고 배우자는 부양가족에서 빠집니다. 신청인이 직장을 다니면서 239만원 이하의 소득이 있다면 파산을 신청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이제는 파산을 하기 위해 소득이 없다고 거짓말하거나 아예 직장을 다니지 않아 가족들까지 힘들게 하는 등 그런 행동은 절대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오늘 내용 기준 금액만 알면 그만이기 때문에 정말 쉬웠는데요. 그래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공부연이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